안녕하세요. 길카티비의 킬링입니다. 오늘은 G80 시승기를 위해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새롭게 발전된 crest 그릴과 슬림하고 하이테크한 쿼드 램프를 통해 웅장하며 모던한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레터링 타입의 엠블럼도 윙 로고를 대체하는 레터링 엠블럼은 브랜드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며 정제되고 고급스러운 후면부를 연출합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가니쉬는 리얼 우드로 되어 있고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으며 가공 처리를 최소화해서 네, 고급스러움을 연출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투를 좀 사용하는 법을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 reclining 기능이 있어서 어, 시트가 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는 거를 조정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원은 네, 열선만 되어 있고요. 컴포트 패키지 투를 하면 통풍 시트, reclining, 진동 시트까지 어, 전부 됩니다. 앞좌석으로 들어오면은 지금 보시면 stop and go와 차선 일탈 방지 보조를 지금 방금 보았고요. 기타 볼륨 조정 장치, 차로 유지 보조와 네, 스마트크루즈 이용하는 어, 장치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터치 타입의 공조 패널로 사용의 편의성을 향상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도 운전자 동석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근데요, 저 버튼을 누르면 어, 투디, 쓰리디 증강현실 변경이 가능하게끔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주차장에서 이중 주차할 때 어, 누르는 네, N 버튼, 지금 보시는 버튼은 이제 카메라 버튼인데요. 카메라 버튼을 한번 짧게 누르면 카메라 나오고, 길게 누르면 이렇게 원격 주차 보조는 원격 주차 시스템이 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화면을 시킨 대로 하면은 원격 주차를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예, 쉽습니다. 한번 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우선 차량을 이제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브레이크를 밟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작 버튼이 이제 그 일단 이렇게 돌리는 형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D 드라이브를 이제 놓고 이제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천천히 나가고 있고요. 어, 지금 승차감이 엄청 전 세대보다, 어, 이런 턱 같은 거를 지나갈 때만 해도 승차감이 엄청나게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G 팔십을 알루미늄 이 하체들, 하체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어, 네, 작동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턱 같은 거에도 네, 엄청나게 네, 푹신푹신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자, 이렇게, 어, 좌회전을 켜게 되면 계기판에 측후방 모니터가 보이게 됩니다. 어, 막간을 이용해서 미디어의 자연의 소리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미디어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자연의 소리를, 어, 작동을 시킬 수 있는데요. 다음은 네, 여기서 히든, 네, 미디어 한번 더 누르면 네, 유에스비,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오디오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맵을 누르면 다시 이 화면을 나오게 되고요. 화면은 이제 이 분할돼서 이런 식으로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차량에 있는 시트 색상은 베이지 시트 색상이고요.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돼서 리얼 우드가 적용됐습니다. 이, 어, 우드 이름은 애쉬칼라그라데이션입니다. 네. 지금 엔진은 삼 점 오 터보 엔진이고요. 이 점 오보다 확실히 또 네, 정숙하고 힘이 더 느껴짐, 느껴짐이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면은 스마트 크루즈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버튼은 자, 오른쪽 편에 이 모드라고 써있는 버튼이고요. 이 버튼을 자, 누르면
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스마트 크루즈가 작동이 됩니다. 현재 제한은 오십삼 킬로미터고요. 속도를 올리고 싶으면 이 레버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내리고 싶으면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아무리 뭐 백 킬로미터를 가도 앞차가 육 킬로미터를 가고 있으면, 어, 차간 거리를 유지해서 유지하기 위해 저희도 육 킬로미터로 갑니다. 차간 거리를 그것도 강-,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가 가능합니다. 네, 저는 안전을 위해서 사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스마트 크루즈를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가 활성화되면요, 차선을 유지하려고 핸들이 이렇게 좀 계속 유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차로 이탈을 방지해주는 네, 역할을 하고 있어서 네, 안전을 위해서나 자율, 어, 반 자율적인 주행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죠. 그래서 스마트 크루즈까지, 어, 이 세 개가 동시에 활성화되면 편하게 운전을 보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기능이, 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조 역할이지 실질적으로는 어, 맹신해서 가면 사고가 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아, 오늘 뉴스를 알려줘.
연합뉴스에 이 시각 주요 뉴스 알려줄게요.
음.
사망설에 휩싸여 구간입니다.
세빌실버 외관 색상 좀 보여드리고 싶어, 싶었고요. 이렇게 스마트크루즈 운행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어, 싶었고, 어, 실제로 이게 타봐야지만 아시겠지만, 어, 네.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어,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길카티비 킬링이었습니다.